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가세 신고하기 전에 좀 쉽게 하기 위해서 또는 부가세 신고 다 하고 나서 이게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부가세 신고하기 전에 이거 다 한 번씩 확인하고 신고를 합니다. 먼저 비교해야 될 자료를 어떻게 다운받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금 신고 들어가시고요. 부가세 신고 들어가셔가지고 신고 도움 자료 조회라고 있는데 여기서 신고 자료 통합 조회 여기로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보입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자료 통합 조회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자, 밑에 보시면 과세 기간이라고 되어 있고 신고 구분이라고 되어 있고 그 아래 화면들 있잖아요. 요거를 딱 캡처를 해 주세요. 캡처를 해서 저장을 해놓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신고서 조회인데, 이 신고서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신고를 다 마친 후에 조회가 됩니다. 자, 부가세 신고 화면에서 위에 보시면 신고 내역 조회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자, 어디서 많이 봤던 화면이 나오죠. 이거 부가세 신고하는 영상에서 제가 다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 위에 조회 조건에 내가 신고한 일자가 한 이 정도 되겠다 하는 범위를 넣으시고 조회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조회가 안 된다면, 나 분명히 신고했는데 조회 안 됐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개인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지 마시고 사업자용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똑같이 루트로 들어와가지고 이 화면에서 조회하게 하면 어, 보이실 겁니다. 자, 밑에 보시면 접수 번호 보기, 갈로에서 신고서 보기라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숫자를 클릭해야 나옵니다. 자, 숫자를 클릭하시면, 자, 요런 팝업이 뜨죠. 이 팝업에서 위에 일괄 출력을 누릅니다. 이 일괄 출력의 의미가 뭐냐면, 자, 이 일괄 출력을 눌러주지 않으면 신고서 딱 두 장만 나오고요. 눌러주시면 옆에 보시면 신고 목록이라고 되어 있죠. 이 목록이 전부 다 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 목록이 뭐냐면 상세 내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신고서는 딱 두 장이 있고 신고서에 나타난 금액에 대한 세부 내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거를 한꺼번에 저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인쇄 버튼이 있는데 여기서 피디에프로 변환을 하시고요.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다운받은 파일을 열게 되면 부가세 신고서가 보입니다. 여러 장이 보일 건데 여기서 필요한 건 첫째 장, 둘째 장, 그리고 이 두 장을 일컬어 부가세 신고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자, 이 두 장도 이제, 이제 캡처를 하는 거죠. 캡처를 해서 배치를 이렇게 두세요. 자, 왼쪽에 첫 번째로 캡처했던 화면을 옆에 두시고 그 오른쪽에 부가세 신고서를 두세요. 자, 첫 번째 예시는 이제 일반과세자입니다. 통합신고 자료조회 서비스 보시면은 이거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신고 유형의 일반이 되어 있고 일반과세자란 말입니다. 여긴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는 간이로 적히고요. 주 업종 코드, 내 업종에 맞는 어, 코드가 여기 나와 있을 거고요. 과세 기간이라고 나와 있고요. 칠월 일일부터 지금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을 신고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매출 항목이라고 있고요. 매입 항목이라고 있고요. 그 밑에 다시 내려가서 공제 항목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부가세 신고서에 그냥 녹이면 돼요. 순서도 비슷해요, 보시면. 근데 단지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좀 있긴 해요, 보는데. 자, 보시면 여기 매출 항목 먼저 볼게요. 매출 항목에 전자세금 계산서라고 있죠. 통합자료조회 서비스에 이 전자세금 계산서가 십일 번, 신고서에 십일 번에 왔는지 보시면 돼요. 여기는 종이세금 계산서가 합쳐서 들어갔겠죠. 만약에 종이세금 계산서가 없다라면 조회 서비스에 보시면 전자세금 계산서 금액하고 자, 부가세 신고서의 일 번 금액하고 동일하게 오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종이 세금, 종이 매출세금 계산서가 있다 그러면 왼쪽에서 조회된 전자세금 계산서에 종이 매출세금 계산서 발급분 더한 게 지금 일 번에 오면 됩니다. 종이 없다라고 가정하면 그 금액 그대로 오면 되는 거고요. 자, 밑에 보시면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판매 대행 매출 금액이 있습니다. 이 금액 모두 더한 금액이 부가세 신고서 상에 십구 번에 올라오면 되고요. 십구 번 금액에서 나누기 일 점 일 한 금액이 삼 번 금액 하면 되고 그 나머지 금액이, 어, 세액 부분에 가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출은 넘어갈게요. 뒤로 가셔서 자료조회 서비스의 매입 항목에서 전자세금 계산서 부분과 신고서 부분에, 어, 세금 계산서 수치분에 십 번과 십일 번 금액을 합치면은 금액이 동일하죠. 이 금액이 동일하다라는 거는 종이로 발급받은 세금 계산서가 없었단 말이죠. 만약에, 어, 왼쪽 신고서 금액이 더 클 경우에는 종이 금액이 합쳐져서 그렇습니다. 자, 종이 금액과 지금 오른쪽에 자료조회 서비스의 전자세금 계산서 금액을 합친 금액이 신고서의 십 번과 십일 번 금액에 오면 됩니다. 자, 십 번과 십일 번 금액은 어떻게 나뉘어지는지는 제가, 어, 신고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똑같이 매입으로 받은 세금 계산서라도 그 안에 고정자산에 해당되는 매입분이 있을 경우에는 그 금액을 발라서 따로 좀 적어달라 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자료조회 서비스에 사업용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화물운전자 복지카드의 금액의 합이 십사 번에 오면 됩니다. 여기에 사업용 신용카드와 현금영수증과 화물운전자 복지카드 더한 금액과 십사 번 금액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케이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공제 불공제 설정을 신고한 후에 설정을 하셨거나, 두 번째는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 안 한 부분에 대한 신용카드 등록분이 있기 때문에 십사 번이 더 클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 밖에 신용카드 잘 없죠, 여러분들. 자, 어, 없으면은 자, 옆에 부분하고 십사 번 부분하고 금액 동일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공제 항목에 가보시면 예정고지세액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금액이 자, 이십이 번에 예정고지세액 그 금액 그대로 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서 매출 항목의 전자계산서 부분과 매입 항목의 전자계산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신고서 뒷장 두 번째 페이지에 아래 보시면 면세 수익 금액이라고 나와 있고 계산서 발급 및 수취분 명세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금액이 각각 오면 됩니다. 물론 여기도 만약에 종이로 발급한 게 있다, 종이로 수취한 게 있다 그러면 그 금액을 각각 더한 금액이 신고서상에 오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케이스 한번 보시면 여기도 일반이고, 자, 과세기간은 동일하고요. 자, 밑에 매출 항목 보시면, 자, 여기는 전자세금 계산서 없죠. 자, 그러니까 신고서에도 일 번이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판매 대행 매출 다 합쳐서 보니까 십구 번하고 동일하죠. 자, 십구 번에 나눈 금액을 일 점 일 해서 삼 번 금액에 오면 되는데 그 금액 맞죠? 자, 그런데 뒤로 가보시면 여기에 사 번 금액이 적혀 있어요. 이 사 번 금액은 통합자료조회 서비스에 나오지 않죠. 이 사 번 금액의 성격이 그래요. 사 번 금액의 성격은 여기 통합자료조회 서비스에 나오지 않는, 조회되지 않는 금액을 여기에 집어넣는 거였죠. 사 번에 오는 금액이 어떤 게 있냐면, 시장에서 내가 치킨을 팔고 있는데 현금 영수증하고 카드 영수증 발급 안 하고 현금으로만 받았고, 아니면 계좌로 돈을 받았는데 현금 영수증 발행 안 한 부분, 그리고 어 내가 전자상거래 하는데 다 보니까 쿠팡 네이버는 여기에 다 조회되고 다 집계되고 다 반영을 했는데 여기에 조회되지 않는 결제대행 사이트 지금 뭐가 있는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만약 캠핏이라는 데가 있다 그러면 그 캠핏에 대한 매출은 사 번에 적어주는 거예요. 자, 밑에도 적어놨죠. 순수 현금 매출, 그리고 신용카드와 판매 대행 업체로 홈택스에 조회되지 않는 금액의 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예시 삼 번 보시면 간이과세자죠. 간이과세자 이제 자료조회 서비스 보시면, 자, 매출 항목, 간이과세자는 그냥 큰 테두리를 한 개 딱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매출 항목에 전자세금 계산서 부분과 밑에 보시면 판매 결제 대행 부분이 있어요. 이 공급가액 세액 모두 합친 금액이 오 번에서 구 번 사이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단지 여기는 신고서에 보면 여기는 소매업 따로 있고 제조업 따로 있고 뭐 이 그 칸이 다 따로 있어요. 업종마다. 그 칸에 내가 영위하는 업종 칸에 이 금액이 왔는지 보면 돼요. 아, 이분은 기타 서비스업이라서 팔 번에 금액이 가 있는데, 만약에 동일한 금액이라도 내가 소매업이다 그러면 오 번에 가 있는 거겠죠. 이렇게 업종에 맞게 그 칸에 매출을 총으로 퉁 집어넣는 겁니다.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기는 종이가 없고 판매 대행 결제 같은 경우에도 홈택스에서 제공되는 판매 예, 결제 대행 자료 이외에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회되는 서비스에서 다 더한 금액이 자, 팔 번에 온 거죠. 그리고 매입 항목 보시면 간이과세자는 매입도 마찬가지예요. 다 더해서 한 칸에 딱 집어넣는 거거든요. 왼쪽에 자료조회 서비스의 금액을 다 더해가지고 십오 번에 딱 들어갔는지 보면 돼요.
자, 만약에 어, 자료조회 서비스의 금액보다 십오 번 금액이 크다라면 그 이유는 그거겠죠. 종이로 발급받은 세금 계산서가 있다라는 뜻이겠죠. 만약에 그게 없다라면 동일합니다. 자, 여기에 체크된 금액 이외에는 다 자동 계산입니다, 여러분. 자, 간이과세자는 이거 두 개만 딱 확인하면 돼요. 이거 두 개가 잘 들어갔다 그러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맞는 겁니다. 종이로 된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거나 발행받았거나 또는 판매 결제된 금액인데 홈택스에 조회되지 않는 금액이 없으면, 이 세 개가 없으면 자, 통합자료조회 서비스랑 신고서랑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이 통합자료조회 서비스를 먼저 보고 부가세 신고를 하면은 내가 어디 어디 입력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게 먼저 판단이 서면서 어, 부가세 신고를 하게 되기 때문에 쉽게 느껴지죠. 저는 먼저 미리 보고 하는 타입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 해야 될 게 짝짝짝짝 생각이 되니까 먼저 보는 게 더 유용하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먼저 보는 것보다 이게 부가세 신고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걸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제 부가세 신고 다 끝나고 이게 내가 확인했는데 넘어가긴 넘어가는데 이게 잘 됐는지 잘 되지 않았는지 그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걸 참고해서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